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며칠 전에 그 호주 브라우저 그 FPSO 프로젝트가 좀 연기됐다는 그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. 오늘은 그 변경사항이 좀 있어서 다시 한번 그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브라우저 그 LNG 프로젝트의 FID 최종 투자 결정은 2021년 말로 그 연기됐다고 며칠 전에 제가 알려드린 바 있습니다. 두 번째, 그 생산설비 그 FPSO 제작 야드의 그 선정 작업은 현대중공업, 삼성중공업, 대우조선해양, 또 싱가포르의 그 셈코마린과 중국의 코엑 플러스 CIMC 래플사가 참여를 하고 있고, 탈락업체는 중국의 그 코스코 쉬핑사와 그 맥더모드의 그 연합군, 말레이시아의 사퓨라 에너지사가 그 탈락을 했습니다. 중국의 그 코스코 쉬핑은 COVID-19로 인해 입찰 연기를 계속 추진 중이라고 하고 있습니다. 미국의 맥더못은 금융 구조조정 그 영향으로 이번 그 입찰에서 탈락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FPSO의 그 재원에 대해서 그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국 빅3에 그 절대적으로 지금 유리한 상황이 전개되고 있는 듯 합니다. 길이가 360m고 weight가 중량이 9만 톤에 이르는 그 FPSO입니다. 생산량은 7.5 MTPA, million ton per annual이라고 해서 750만 톤을 1년간 그 생산 저장할 수 있는 그 FPSO입니다. 기타 설비입니다. Turret mooring, 그 FPSO의 그 위치를 그 조정해주는 그 turret mooring은 SBM 옵쇼에서 그 참여를 하고 있고, subsea production, 그 지하 그 해저의 그 파이프라인이라든가 그 해저 설비를 그 담당하는 것은 그 테크닙 FMC와 Subsea 7이라는 그 회사가 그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그 FPSO 프로젝트가 한국의 그 빅3 중에 한 회사가 반드시 그 수주할 수 있도록 유리한 상황으로 계속 전개가 되는 즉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